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교도 천일법문 제칠백사십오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오법요선님의 달마대사 선관법 사행론을 공부하며 또한 불자 신도계 및 법명수계를 받으며 해서 마음에 상이 없는 것이 진여이고 마음의 발음이 바로 법성이고 마음에 소속된 것이 없는 것이 해탈이고 마음에 장애가 없는 것을 보리라 하고 마음이 고요한 것을 열반이라 하며 불행시불이라 수행을 열심히 해서 부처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처해진 곳에서 부처행을 하는 것이 바로 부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법요선님의 불자 신도계 및 법명수계를 받으며 내용에서 불교에 입문한 지는 약 이십여 년쯤 되는가 봅니다. 어려서부터 집안이 불교라고는 하지만 일 년에 사월 초파일이나 또 입춘, 동지 때나 가는 기복 신앙이 많은 그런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결혼해서 살면서 불교를 믿고 절에 다니는 친구들이 많았지만 마음에 잘 와 닿지는 않았는데 어느 날 왠지 모르게 절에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양재동에 있는 무슨 무슨 사 불교대학에 등록을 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부처님의 무상심심미묘법이다라고 하는 천수경에 푹 빠졌었습니다. 이 좋은 부처님 공부를 왜 이제야 만났는지 지나간 시간이 아깝기도 했고 후회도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절에서 하는 모든 기도나 염불, 천도제를 자연스럽게 절에서는 그냥 다 그렇게 하는 것인가 보다라고 하면서 절 삼천배 철야정진 순례법회, 아, 작정다라니 기도 뭐 이런 것이 수행인 줄 알고 그렇게 다녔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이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날 성철 스님의 도량에서 간화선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최상승법이라 하면서 깨달음에 이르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설명을 하더군요.
화두창구, 하지만 잘 되지는 않았고요. 선공부를 많이 했다는 보살들에 의한 객진 번뇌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몇 안거를 했느냐, 또 몇 안거를 했으면 하루에 몇 시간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아상들만 높아서 말로만 수행이지 하심은 고사하고 목에 힘을 주며 거들먹거리는 교만과 거만은 하늘을 뚫을 정도였는지라 모양새가 이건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내 수행이 부족한 탓도 있었지만 하하, 원래 선수행하는 분들이 조금 그러한 역량이 있지요. 사실 뭐 절구통 도사보다도 덜 했잖아요. 선수행하는 분들. 또 절구통 도사들보다 십이분별 집착도 더 하지 않아요. 선이 무엇인지도 모르고요. 그러는 분들이 적지 않죠. 사실 외도거든요. 가부좌 들고 앉아서 이뭣고 하고 있으면. 자, 육, 칠 년 전에 우연히 고 최인호 작가가 쓴 길 없는 길을 읽게 되었는데 이 책에서 경허 스님의 일대기를 읽었고 걸림없이 자유자재로 살아가신 스님을 좋아하게 되었고 책을 통해서 중국의 선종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스님께서 달마대사 선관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시니 재미가 있고 부처님의 새로운 세계를 다시 만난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의 바른 진리의 법 계속 공부하고 싶습니다. 달마대사 선관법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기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이 모두 담겨있는 종합 비타민 같은 공부라서 정말 좋습니다. 스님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더 많은 불법을 배워서 진정한 불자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칠백사십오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